Ing가.
네.
그 보시면 여기 ask 이런 거, decide, 그죠? 이런 거, expect, 뭐 plan, 그죠?
네.
그다음에 뭐 need, hope 이건 전부 다 뭐야? to가 들어가죠?
네.
왜? 당연히 뭐예요? 먼저 결정하고 그 다음 먹으니까. 그죠?
네.
먼저 결정하고 그 다음에 공부하니까, 그죠? 먼저 희망하고 그 다음에 되니까. 그죠? 그러면 I hope to be a doctor 뭐예요? 의사가 이미 된 거야? 아니면 의사가 되길 원하는 거야?
되려고 하는.
그러면 이거고요. 그 다음에 avoid, give up, 뭐 이런 거, deny, 그죠? 이런 거, enjoy, 이건 뭐예요? 먹어야지 맛을 알죠.
네.
그죠? 그리고 뭐예요? 이를테면 he gave up smoking도 마찬가지, 그죠? 담배를 피우다가 포기하는 거죠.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 동작이 먼저면 ing. 이거죠?
네.
그래서 이거 여기까지 해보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 자, 번역 시작.
많은 서울에 있는 많은 학교들은 현재 뭔 뜻인지 모르겠어. 어,
Prohibit. 그죠? 금지하다.
금지했다.
금지했다, 금지했다. 뭘 금지한 거예요?
학생들이 모르겠어.
자, 뭐예요? Physically가. 육체적으로, 그죠?
어,
뭐예요? Punish가.
체벌?
체벌한다. 그들의 학생을 갖다가 체벌하는 거에 뭐, 금지를 당했다죠?
응,
그러면 체벌을 하기에 못하기에.
못하게.
그래서 from을 쓴 거예요. 뭐야, from은? 붙어 떨어져. From은 그거예요. 떨어뜨리는 거. 그죠? 그럼 뭐야? 학교들이 뭐야? 체벌, 벌 주는 거하고 떨어뜨리니까 체벌을 하기에 못하게.
못하게.
그래서 이게 요 단어와 같이 어울리는 거죠. 금지하다 하고. 오케이?
응.
그 다음에 읽어보세요.
그러나 그러나 그것은 보였다. 다른 상황, 아, 매우 다른 상황을 보여줬다.
그 다음에,
그 경기도의 교육청은
Release. Release. 이 뭐야? 뭐뭐를, 그죠? 발표하다.
네,
어떤 보고서를,
그것을 발표했다.
학교 뭐에 대해서? Environment. 환경. 그죠?
네.
그 다음에,
그 교육청에서는 실시했다. 6천만 명, 아니, 60만 명, 66만 명을 학생, 초등학교와 중학교 학생들을 경기도에 있는 그들에게 물었다.
Elementary가 뭐야? Secondary가. 초등학교, 중학교 애들한테, 그죠?
네,
66만 명이 되는 애들한테 뭐야? 작년에 조사를, 그죠? Conducted, 뭐죠? 실시했다.
네.
그 다음에,
물어보았다. 그들에게 그들이 배울 때 그 리포트는 보여줬다. 30%의 학생들의 그들은 육체적으로 차별을 받았다고.
받았다고. 그리고,
그리고
witness, 그죠? 목격하다.
목격했다. 주마다 일어나는
일주일마다 한 번 이상. 한 번 이상.
일주일마다 한 번.
그 다음에, 모든 종류의 체벌 중에서
모든 종류의 체벌 중에
욕설이 the most frequent, 가장 빈번하게,
욕설이 가장 많이 일어난다.
빈번하다고 밝혀졌다. 그리고 응답자의
61.3%
3%가 말하기를 들었대요. 뭐 선생님들이 욕설을 사용한 걸 들었대.
욕설을 하는 것.
그리고 또 질문을 받았죠.
학생들은
뭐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대해서. 근데 뭐야?
존경하는 선생님이 있냐고.
존경하는 한다고 선생님을 한 사람이 39.6%. 그렇지 않다고 응답하는 사람이 이 얘기죠?
19.5%. 네.
맞아요? 마지막.
그 학생들은 말했다. 그들이 존경하는
그들이 이제 존경한다죠? 누구를? Understanding, 이해심 많은, 그리고 재미있는 선생님 존경한다고.
선생님과 재밌는, 네. 교육청은
Will make effort. Make effort. 노력할 거다. 그죠? 노력한다. 뭐를? 학생들에게 보다 더 나은 학습 환경을, 그죠?
네. 네.
주겠다고. 맞아요?
네.
저 마지막 다시 한번 해석.
교육청은 노력할 것이다. 학생들에게 좋은 환경에서 배울 수 있도록.
오케이, 됐어요.